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게임 순위 탑 이십을 할 시간이죠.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좀 소소한 변화가 있는데요. 궁금해하실 것 같으니까 바로 이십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위는 나이트워커가 차지했습니다. 이십 위는 나이트워커가 차지했습니다. 이번에 신캐 린이 업데이트가 되었죠. 그에 따라서 네 단계 상승을 했는데 그동안 좀 순위가 떨어지고 있어서 걱정을 했는데 이번 업데이트 통해서 상승을 했고 더 상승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십구 위는 마비노기, 십팔 위는 디아블로투, 십칠 위는 테일즈 러너, 십육 위는 사이퍼즈, 십오 위는 리니지, 십사 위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십삼 위는 아이온, 십이 위는 던전 파이터, 십일 위는 스타크래프트. 여기서부터는 탑텐이죠. 탑텐 십 위는 검은 사막이 차지했습니다. 십 위는 검은 사막이 차지했습니다. 요즘에 난민 때문에 완전히 떡상을 하고 있죠. 안 그래도 요즘 업데이트 자체가 상당히 좀 찰지기 때문에 유저 호평이 많았었는데 거기에 이제 난민들까지 합쳐지게 되면서 더더욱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데 정말 오랜만에 십 위가 된 만큼 이대로 더 상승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구 위는 배틀그라운드, 팔 위는 오버워치투, 칠 위는 로스트아크, 육 위는 서든어택, 오 위는 디아블로포, 사 위는 발로란트, 삼 위는 피파 온라인 사, 이 위는 메이플스토리, 대망의 일 위는 이번 주도 어김없이 리그 오브 레전드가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온라인 게임 순위도 이야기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방학 시즌이 되다 보니까 이제 넥슨 게임들이 좀 힘을 내는 것 같은데 이 상황 속에서 다른 게임들도 순위가 상승을 하고 있어서 보기가 좋고 계속해서 좋은 경쟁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